안녕하세요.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네 개 동이에요. 먼저 앞에 동이 세 개 동이 먼저 오픈을 해서 분양을 완료가 돼 있고요. 이 마지막 네 번째 동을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십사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의 특징 주차장입니다. 어, 기계식 주차가 단 한 개도 없고 다 자주식 주차로 지하 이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램프형으로 내려가는 네, 지하 이 층까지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자주식 주차입니다. 기계식 주차가 필요가 없습니다. 자주식 주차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겹주차 단 한 개도 없이 일렬 주차 편하게끔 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는 현장 타입이 한 세 종류 타입인데 먼저 일 호 타입 영상 리뷰부터 먼저 도와드릴게요. 굉장히 독특한 거는, 자, 현관에 들어가기 전에 이 복도가, 이 일 호 라인은 이 복도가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혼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복도가 굉장히 길게 준비가 돼 있다는 점. 그러면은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전실 바닥은 깔끔하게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실이 어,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면은 전실 들어오셔서 이렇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세 칸 위아래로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수납은 크게 걱정이 없습니다. 왜냐? 입구 쪽에 팬트리 공간이 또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입구 쪽에 또 별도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이 시, 시스템장은 따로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그냥 빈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이 한 개가 더 준비가 돼 있고요. 그래서 전실이 보시면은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주 쓰는 찾기 마스크, 손세정제, 네, 편하게 나가실 때 쓰시면 좋고요. 하버티움 시공도 돼 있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어, 전실이 굉장히 커요. 일단은 전실이 넓은 일 호 타입입니다. 자, 중문은 블랙톤으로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인테리어가 돼 있어요. 조금 이렇게 포인트를 좋은 유리로 조금 이렇게 포인트를 줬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게 전실 들어오자마자 이제 주방이 보인다는 게 조금 호불호가 갈리긴 합니다. 자, 일단 거실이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자, 거실 보시게 되면은 네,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 네, 공기순환 장치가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우물형 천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네, 조금 살짝 높은 층고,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아트홀로 쓰이는 공간 같아요. 네, 아트홀로 쓰이는 공간. 어, 템파보드로 해서 한쪽 벽면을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이 소파짜리. 자, 소파짜리 보시게 되면은 한 삼, 사인용, 사, 오인용까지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자, 주방 보시면은 디귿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상부장이 다 유리장이에요. 상부장이 유리장으로 굉장히 이쁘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도 보시면은 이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디귿자형 구조로 동선 낭비 없이 식탁이 별도 준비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네, 아일랜드 식탁이 길게 빠져 있고요. 자, 여기는 삼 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들어갑니다. 후드도 블랙으로 깔끔하게 맞췄고요. 그리고 싱크볼도 넓게 직사각형으로 잘 빠져 있어요. 당연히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들어갈 수 있게끔 이쪽에 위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하부장 쪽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넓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폴리싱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그냥 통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그러니까 거실하고 안방하고가 시스템 에어컨입니다. 그래서 사이즈 그냥 무난한 사이즈, 네, 그냥 통짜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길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잘 빠졌어요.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이 있고 파우더룸이 있고 그러진 않고요. 그냥 안방 통짜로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 한번 보, 보여드릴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에 어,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 그리고 코너 선반이 준비가 돼 있어요. 다행히도 어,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살짝 나옵니다. 넓게 나오진 않고요. 살짝 나옵니다. 오셔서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방하고 이렇게 중간방하고 이렇게 완전히 떨어져 있어요. 자, 이 두 번째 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은 그냥 자녀분들 생활하기 편할 정도 사이즈. 네. 기본적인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그리고 삼 종 가구 넣을 수 있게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어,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까지도 가능하긴 한데 조금 빡빡하지 않을까? 네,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어, 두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요. 거기에 이제 베란다, 네, 세탁실 쓰셔야죠. 그래서 보시면은 수도 배관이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오, 깔끔하게. 이 정도 사이즈면 크게 문제 없이 세탁실 쓰실 수 있고, 여기는 아마 보일러실이지 않을까? 아, 맞네요. 보일러. 여유 공간은 없어요. 그리고 베란다가 빠진 방치고는 그냥 무난한 방 사이즈. 아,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크게 걱정 없는, 네, 삼 종 가구 이 정도 사이즈면은 삼 종 가구 들어갈 것 같습니다. 굉장히 무난한 사이즈로 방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격대가 굉장히 알차고 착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리고 입구에 이렇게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입구 쪽에. 자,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 두 개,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넓은 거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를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